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터스텔라 어, 대표 강사 <laughs> 네, 스텔라입니다. 음, 초창기부터 저를 이제 쭉 봐오시고 함께 해주신 분들은 어떻게 어, 리터스텔라가 되어 갔는지의 과정들을 어, 옆에서 잘 보셨을 텐데 아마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리-, 리터스텔라가 뭔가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조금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서 강독, 원서 읽기 노하우, 강독 노하우 이어드릴게요. 리터스텔라 이름이 이게 뭘까? 스텔라는 이제 이름인 것 같고 리터는 litera, literature입니다. Literature. 그래서 문학 읽기, 원서 읽기를 어, 좀 추구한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자 리터 스텔라라고 이름을 지었죠. 네, 여기 뭐 준비한 자료 <laughs> 보면 저는 이제 원서 강독가 뭐 이렇게 지금 이제 이름을 붙인 거고요. 원서 강독가가 사실 뭐 이렇게 뭐 원서 영어 강사 이렇게는 있었는데 원서 강독가라는 게 따로 있지는 않았죠. 그런데 제가 처음 원서 강독 시작했을 때 나는 원서 강독가를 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한 건 아닌데 원서를 읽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음, 어떤 그 장벽 때문에 그 진입하기 어려워하시거나 많이 읽다가 포기하신 분들을 위해서 <laughs> 정말 단순하게 어, 한 문장 한 문장 다 해석을 하면, 다 같이 해설을 하면 읽겠구나 해서 시작한 그것이 강독이 사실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원서 읽기, 원서 강독 이런 식의 어떤 것을 원했구나라는 거를 그때 이제 오히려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음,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는지, 어떻게 이 원서 강독, 원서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떤 수익화 구조를 만드는 것까지 되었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부터 원서를 읽어서 이걸로 뭐, 뭐 수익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거는 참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상 뭐 코로나였고 <laughs> 제가 또 뭐 아이들이 막 이제 태어나면서 많이 그렇게 나가는 것이 어려워지면서 그렇게 됐죠. 그전에 뭐 계속 영어 강사로 활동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름 이제 경력 단절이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무작정 시작하게 됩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네, 여기 뭐 어색, 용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카메라 앵글을 보세요. 지금의 저, 저의 지금 카메라 앵글과 이때 얼굴만 이렇게 나오는 <laughs> 카메라 앵글과 다르죠. 표정도. 네, 그래서 이 년 전에 해리포터 일 권 원서 강독 유튜브 영상이에요. 네. 그렇게 하면서 아이 키우면서 <laughs> 원서 강독 준비하면서 이제 잠을 줄이게 되죠. 아이가 이제 그간에 한 명이 더 늘면서. 그러니까 이때 해리포터 시작할 때 임신 중이었어요. 아이 넷째 아이를 이제 임신한 상태에서 <laughs> 이때가 제일 덜 바쁠 때다. 경험상 아는 거죠. 이때가 제일 덜 바쁠 때다 하고서는 음, 강독을 했죠. 그래서 몸이 또, 또 마음만큼 따라주지 않아서 중단이 뭐 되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앉아있는 것 자체가, 아침에 새벽에 눈을 뜨는 것 자체가 막 힘들어졌었죠. 유튜브를 어떻게든 시작하게 됐고 뭐 좀 건강상의 문제도 있었죠. 네, 이렇게 뭐 육아에다가 어떤 잠을 줄이게 되는 어떤 잠이 원래도 부족한데 뭐 더 줄이니까 뭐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정말 한결같이 끝까지 신뢰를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분들이 사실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또, 음, 여러분들께 얘기하는 자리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정말 그거를 생각하면 저도 이제 요거를 준비를 하면서 쭉 어떻게 지나왔나를 보면서 정말 그렇게 함께 해 주신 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이런 스토리는 만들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초창기부터 함께 하시면서 응원을 보내주시고 어, 원서를 읽으면서 어떤 새로운 어떤 것들을 같이 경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뭐 팟빵, 어, 오디오 클립에서 만난 분들도 계시죠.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로 넘어오게 됐고, 또 이제 이제는 지금은 여러 그 채널, 뭐 클래스유에서도 만나실 수 있고, 요 앞에 이전에는 그 짧게 뭐 어떤 원서 수업 그 협업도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처음 시작한 뭐 이 년 전보다, 이, 삼 년 전보다 원서 읽기, 그리고 원서가 중요하다는 거, 또 어떤 원서 읽기에 대한 중요성이 좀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확실히 이제 제가 그걸 피부로 느낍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식으로 원서 강독, 아, 이거 정말 내가 나도 해보고 싶었던 수업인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영어 강사가 하고 싶었는데 어, 이거, 어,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다라고 해서 원서 강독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좀 이런 걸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서 읽기 노하우도 있지만 원서 강독은 그냥 영어 그 티칭과는 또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가, 이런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클래스유에 이제 빨강머리 앤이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스타터 개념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 조금 읽어보고, 아, 나 이 정도 읽을 수 있겠다, 요런 거 이렇게 이제 준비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일 인 뭐 크리에이터인데 사실 뭐 엔터테이너라기보다는 <laughs> 강의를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에서도 해외에서도 들으실 수 있고 어떤 시공간을 넘어서 이것이, 음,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옮겨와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거는 정말 어, 한 저에게도 굉장히 그 영어 강사 <laughs> 그 커리어에서, 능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프라인에서도 영어 강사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온라인으로 넘어왔을 때 또 펼쳐진 어떤 새로운 기회들, 처음에 여기 보시면 제 카메라 앵글 <laughs> 보시면 정말 마이크 하나에 컴퓨터 하나 들고 시작을 했거든요. 아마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이 좀 두렵기도 하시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할 수 있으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워낙에 기계와 친하지 않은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 그런 것들을 조금 나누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아마 뭐 이렇게 그동안에 진행되어 온 것들을 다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저를 처음 만나시는 분들이 도대체 스텔라는 누구고 원서 강독은 뭐 어떻게 시작되었나. 그래서 정말 사실은 그냥 단순한 어떤 하나의 계기가 이렇게 크게 되었다는 거. 여러분들도 뭔가 마음속에 그냥 작은 거 하나, 어, 나도 요렇게 해보고 싶다. 이거 재밌을 것 같다. 나도 영어 강사가 꿈이었었는데, 요 작은 하나의 생각이 나중에 엄청나게 나도 모르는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처음부터 거창할 필요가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은 생각 하나가 올라왔을 때 실행으로 옮기는 거. 그 원서도 아, 나도 이거 원서로 한번 읽어보고 싶다. 요 생각 들면 준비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빨강머리의 원서 읽어보고 싶었는데, 그럼 하는 거 일단 읽어보는 거죠. 네. 그리고 나도 온라인으로 이런 수업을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시작하면, 시작하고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세 달 지나면 분명 내가 시작한 시점보다는 훨씬 멀리 가 있더라라는 것을 조금 전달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흘러왔다라고 조금 뭐 제 자랑을 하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사실 시작은 굉장히 작은 거에서 이렇게 펼쳐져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어떤 자신감을 줄 수 있고, 어, 나도 이 작은 생각 하나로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수업화해서 뭐 수익을 만들고 이렇게 했으면 아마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결과가 뭐 빨리 눈에 안 보인다거나 뭐 조급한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작은 생각 하나가 어떤 출발의 시, 씨앗이 되었다는 거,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원서를 쥐는 거, 내가 사서 펼쳐서 일단은 앉아서 읽는 거. 네. 원서 읽기가 좋다는 말, 말은 계속 듣는데, 그리고 또 그런 걸 많이 들으세요. 어, 원서는 뭐부터 읽어야 된다. 아, 그럼 이거 아니고 쉬운 것부터 해야 되겠다. 아, 이 원서 선택이 잘못된 것 같다. 그래서 원서는 읽지 않고 원서 읽기가 어떤 게 좋은지에 대한 그 어떤 영상만 많이 보는 <laughs> 거죠.
실제로 읽어봐야 돼요. 네, 읽어보는 작업 없이 원서 읽기는 이렇게 해야 한다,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한다라는 강의만 내가 좀 들었던 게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한 줄, 한 페이지, 한 단락, 어, 한 챕터를 끝내보는 게 그런 거 열 번, 스무 번 듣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어떻게 읽으면 이왕이면 효과가 조금 있을까? 그런데 음, 아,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스킬적인 부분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 그러면 어떤 얘기를 제가 담고 있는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